어느 날 깊은 산골짜기에 자리 잡은 작은 한의원으로 초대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곳은 마치 시간의 흐름을 비껴간 듯 고즈넉한 풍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소나무 향기와 멀리서 들려오는 물소리, 그리고 담장 너머로 고개를 내민 작은 들꽃들. 그 한가운데 백발이 성성한 한 노인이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올해로 팔십 세를 맞으신 김노진 한의사 선생님이셨습니다. 고개를 조심스레 숙이며 인사를 드리자 선생님께서는 따스한 눈빛으로 저를 맞아주셨습니다. 멀리까지 오느라 수고 많으셨네. 오늘은 세상에 널리 알리고 싶은 사실이 있어 부르게 되었네. 그 말씀을 들은 순간 제 가슴은 묘하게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팔십 평생 수천 명의 환자들을 돌보아 오신 김노진 선생님께서 말하고자 하는 사실이란 과연 무엇일까? 그 깊은 눈빛 뒤에 숨겨진 이야기가 궁금하여 저는 숨을 죽이고 귀를 기울였습니다. 잠시 동안 조용히 차를 우려주시던 선생님은 부드럽게 말씀을 잇기 시작하셨습니다. 보약 말일세. 많은 사람들이 보약이면 다 좋은 줄 아는데 특히 칠십이 넘은 이들에게는 보약이 오히려 독이 되는 경우가 더 많다네. 순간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해온 몸이 약하면 보약을 먹어야 한다는 믿음. 그 믿음이 과연 잘못된 것이었단 말인가? 김노진 선생님의 눈빛은 한층 깊어지셨습니다. 사람의 몸은 나이에 따라 변하지. 젊을 때는 보약이 기운을 북돋아주지만 나이가 들면 그 보약이 오히려 내 몸을 무너뜨릴 수도 있다네. 특히 간과 신장의 기능이 약해진 칠십 대 이후에는 무작정 보약을 먹는 것이 아니라 몸이 스스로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자연의 힘을 빌려야 하네. 그날 저는 깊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선생님의 말씀을 듣는 내내 저도 모르게 가슴 한켠이 따스해졌습니다. 선생님은 무언가를 지적하거나 비판하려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한 사람이라도 더 건강하게 오래 살기를 바라는 진심을 담아 이야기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생각해보면 저를 포함한 우리 모두는 몸이 약해지면 자연스럽게 보약을 떠올립니다. 마치 오래된 습관처럼 혹은 최후의 보루처럼 이제 나이도 들었으니 보약이라도 챙겨야지. 기운 없을 때는 보약이 최고야. 우리 부모님께 보약 한 첩이라도 드려야겠어. 하지만 과연 그 보약이 진정한 답일까요? 칠십 대, 팔십 대, 그 이상을 살아가시는 어르신들의 몸은 젊은 시절과는 완전히 다른 리듬으로 돌아갑니다. 신진대사는 느려지고 소화기관은 약해지며 간과 신장의 해독 능력도 눈에 띄게 저하됩니다. 이러한 상태에서 지나치게 강한 성분의 보약을 몸에 넣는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김노진 선생님은 차분히 그러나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보약은 일반적으로 강한 약재를 쓰네. 몸이 약한 이를 일시적으로 끌어올릴 수는 있지만 허약한 장기를 더 무리하게 만들기도 하지.
그러다가 결국 원래 있던 힘마저 빠져나가 버리면 그 뒷감당은 누구도 할 수가 없다네. 그러니 보약보다 더 좋은 것은 바로 자연에서 온 진짜 장수식품일세. 그 순간 선생님은 조용히 웃으시며 작은 상자를 꺼내셨습니다. 그 안에는 검은 콩과 표고버섯, 연어, 아몬드, 그리고 고구마가 곱게 담겨져 있었습니다. 이 다섯 가지가 진짜 보약보다 낫다네. 검은 콩을 손에 쥐고 선생님은 한 알 한 알 어루만지듯 이야기하셨습니다. 이건 말이지. 단순한 콩이 아니네. 검은 콩은 신장과 간을 보호하고 노화로 인한 각종 질병을 막아주는 귀한 식재료라네. 그리고 표고버섯을 들어 보이시며 또 말씀하셨습니다. 이 표고는 면역력을 높여주고 염증을 막아주네. 몸속에 깊이 스며드는 자연의 약이야. 그날 저는 깨달았습니다. 정말로 긴 세월을 건강하게 살아낸 분들은 기적 같은 약을 먹은 것이 아니라 자연과 가까이 지내는 생활을 실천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말이죠. 이야기의 끝자락에서 선생님은 조용히 한마디를 덧붙이셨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건 자연으로 돌아가는 과정이야. 그러니 자연의 품에 기대어야지. 자연을 거스르는 보약에 의지해선 안 된다네. 그 말씀은 마치 제 가슴에 잔잔한 파문을 남기고 퍼져나갔습니다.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인사를 드리고 나오며 저는 다짐했습니다. 오늘 들은 이 귀한 이야기를 더 많은 어르신들과 함께 나누겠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인생 스쿨을 통해 여러분께도 이 놀랍고 따뜻한 사실을 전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저와 함께 왜 보약이 칠십 대 이후에는 오히려 해로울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장수식품들이 우리를 진정으로 건강하게 지켜줄 수 있는지에 대해 하나하나 깊이 들여다보는 소중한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함께해 주실 거죠? 이야기 시작 전 일 초면 되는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고요. 다양한 의견의 댓글들도 언제나 환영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없이 많은 선택을 합니다. 그 중에서도 건강을 위한 선택은 늘 가장 신중하고 진지하게 이루어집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하루하루의 몸 상태에 따라 삶의 질이 달라지기에 어떤 분들은 건강에 좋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지체 없이 행동에 나서십니다. 그래, 기운 없으면 보약 한 첩이라도 먹어야지. 이왕이면 좋은 약, 유명한 약을 먹어야겠어. 이런 마음 너무나 이해가 됩니다. 가족을 위해서, 자신을 위해서 건강을 지키고 싶은 진심이 담겨 있으니까요. 그런데 정말로 칠십 대, 팔십 대가 된 지금 보약이 우리의 몸에 좋은 것일까요? 조심스럽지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사실은 이 시기의 보약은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우리 몸은 시간이 흐름에 따라 변화합니다. 이십 대, 삼십 대에는 왕성했던 신진대사가 사십 대, 오십 대를 지나며 점차 느려집니다. 그리고 칠십 대, 팔십 대에 이르면 신진대사는 젊은 시절의 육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집니다. 몸이 음식을 소화하고 흡수하며 해독하는 능력이 모든 면에서 약해진다는 뜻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발표된 대한노인병학회 연구에 따르면 칠십 세 이상의 고령자는 간 기능이 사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며 신장 기능 역시 삼십오 퍼센트 가까이 저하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수치상의 문제가 아닙니다. 약물 대사와 영양소 흡수, 그리고 노폐물 배출까지 이 모든 과정이 지연되고 부담을 쉽게 느끼는 몸으로 변한다는 뜻입니다. 이때 강한 성분의 보약을 복용하게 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첫째, 간에 큰 부담이 갑니다. 간은 약물과 약재를 해독하는 기관입니다. 하지만 기능이 약해진 간은 보약 속 복합 성분을 제대로 해독하지 못하고 오히려 독성 물질이 쌓이게 될 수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대한한의학회에서 진행한 고령자 보약 복용 실태 조사에서는 칠십 대 이상 환자 중 십팔 퍼센트가 보약 복용 후 간 수치 상승을 경험했다고 보고했습니다. 둘째는 신장이 지칩니다. 신장은 노폐물을 걸러내는 기관입니다. 그러나 보약에 포함된 고농축 약재들은 노화된 신장에 큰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서울대학교 병원의 연구에 따르면 칠십오 세 이상 고령자의 삼분의 일 이상이 만성 신장 질환을 가지고 있으며 특히 고농축 한약 성분 복용 시 신장 기능이 추가로 악화될 위험이 이 점 오 배 증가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셋째, 소화기관이 부담을 느낍니다. 나이가 들수록 위액 분비량은 줄어들고 장의 연동운동도 둔해집니다. 복합적인 약재가 포함된 보약은 소화 흡수에 오랜 시간이 걸리며 가끔은 위장장애나 설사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김노진 선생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약이 아무리 좋아도 결국은 소화시키고 흡수할 수 있어야 의미가 있다네. 그렇지 않으면 독이 되는 것일세. 또한 한 가지 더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보약을 먹으면 기운이 난다는 착각입니다. 실제로 보약 복용 직후에는 일시적으로 몸이 따뜻해지고 기운이 솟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대부분 강장 효과에 불과합니다. 몸이 근본적으로 건강해진 것이 아니라 일시적으로 신경계를 자극하여 기운을 끌어올리는 현상입니다. 이는 오히려 몸을 더 소모시키고 나중에는 더욱 큰 피로와 허약함을 남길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의 고령자 건강 가이드라인에서도 강조합니다. 칠십 세 이상 고령자는 고강도 약물 또는 보충제 사용을 자제하고 균형 잡힌 식사와 자연적인 생활 습관 개선을 우선시해야 한다.
이러한 사실들을 볼 때 우리는 이제 새로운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지금 내 몸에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내가 진짜로 지켜야 할 건강은 어떤 것인가? 혹시라도 나를 위해 준비했던 그 보약이 내 몸을 오히려 짓누르고 있는 것은 아닐까? 우리가 가장 소중히 해야 할 것은 기운을 억지로 끌어올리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이 자연스럽게 회복하고 스스로 힘을 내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다음 단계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보약 대신 무엇을 먹어야 할까요? 어떻게 하면 나이가 들어도 건강하고 생기 있는 삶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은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 곁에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자연이 준 장수식품들입니다. 지금부터 팔십 세 한의사 김노진 선생님이 직접 경험하시고 추천하는 진정한 노년 장수식품 다섯 가지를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삶을 새롭게 밝혀줄 그 귀한 비밀을 하나하나 풀어가 보겠습니다. 그날 깊은 산골짜기의 한의원에서 김노진 선생님은 조용히 여러 장의 사진을 꺼내어 제게 보여주셨습니다. 사진 속에는 다정한 미소를 머금은 어르신들이 하나둘 담겨 있었습니다. 이분들은 내게 있어서 참으로 잊을 수 없는 분들이라네. 선생님은 사진 한 장을 조심스레 쓸어내리며 말씀을 시작하셨습니다. 칠십오 세의 정재현님, 평생을 사업가로 살아오셨지. 지치고 허약해진 몸을 걱정하며 보약을 찾으러 오셨던 분이라네. 이야기는 그렇게 조용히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정재현님은 삼십 년 넘게 회사를 운영하며 남자라면 버텨야 한다는 신념으로 살아오신 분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육십 대 후반에 접어들면서 극심한 피로감과 무기력에 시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기운이 떨어졌으니 당연히 보약이지. 정재현님은 그렇게 생각하셨습니다. 좋다는 한약방을 찾아다니며 비싼 보약을 여러 번 지어 드셨습니다. 처음에는 몸이 조금 나아지는 듯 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더 큰 피로와 무거운 몸, 거기에 소화불량과 잦은 어지럼증까지 찾아왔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다시 병원을 찾았을 때 의사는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간 수치가 상당히 올라가셨습니다. 신장 기능도 약화되고 있습니다. 그 순간 정재현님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신을 살리려고 먹은 보약이 오히려 몸을 망가뜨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야 비로소 깨달았지요. 젊었을 때는 괜찮던 방법이 이제는 독이 될 수 있다는 것을요. 김노진 선생님은 정재현님에게 보약을 끊도록 권하셨습니다. 그리고 대신 아주 평범하지만 강력한 식습관을 제안하셨습니다.
자연 그대로의 음식을 드시게. 검은콩, 연어, 표고버섯, 고구마, 그리고 견과류를 꾸준히 드시게. 정재현님은 처음에 반신반의하셨습니다. 하지만 육 개월이 지나자 기적 같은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기운이 서서히 돌아오고 소화가 잘 되며 무거웠던 몸이 가벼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만난 정재현님은 이렇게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이제는 보약이 아니라 매일 아침 먹는 검은콩 한 줌이 나를 살립니다. 그 웃음 속에는 억지로 끌어올리는 기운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피어오르는 생명의 힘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진은 칠십팔 세의 박정숙님으로 평생을 시인으로 살아오신 분이셨습니다. 박정숙님은 늘 섬세한 감수성과 부드러운 미소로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함을 전해주셨죠. 하지만 칠십 대에 접어들면서 기억력이 눈에 띄게 떨어지고 몸의 힘도 많이 약해졌습니다. 시는 쓰고 싶은데 단어가 자꾸 떠오르질 않아요. 박정숙님은 두려운 마음에 누군가의 권유로 고가의 보약을 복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집중력이 좋아지는 듯 했지만 몇 달이 지나면서 심한 두통과 구토 증세가 나타났습니다. 병원 검진 결과 신장 기능 저하와 간 수치 상승이 확인되었습니다. 그제 알았지요. 내 몸은 보약을 견딜 수 없다는 것을요. 김노진 선생님은 박정숙님께도 친절하게 조언하셨습니다. 억지로 끌어올리지 말게. 자연스럽게 천천히 몸을 다시 일으켜야 하네. 그 이후 박정숙님은 식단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특히 표고버섯을 매일 끓여 먹고 연어를 일주일에 두 번씩 구워 드셨습니다. 그리고 육 개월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머리가 맑아지고 글 쓰는 시간이 점점 길어졌습니다. 박정숙님은 요즘도 새벽이면 손수 시를 써내려 가신다고 합니다. 나에게 필요한 건 약이 아니라 자연이었어요. 그분의 한마디는 듣는 이의 가슴을 따뜻하게 적셨습니다. 세 번째 사진은 팔십이 세의 고영수님으로 평생 농사를 지으며 자연과 함께 살아오신 분이었습니다. 고영수님은 젊은 시절에도 한 번도 보약을 드신 적이 없었다고 하셨습니다. 나는 자연이 준 걸 먹고 자랐어. 콩, 고구마, 버섯 등 내 밥상에는 늘 그런 것들이 있었지. 고영수님은 팔십 세가 넘은 지금도 여전히 정정하십니다. 아침이면 산책을 나서고 손수 채소를 심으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번 건강검진에서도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혈압부터 혈당, 간 기능, 신장 기능까지 모두 정상 범위였습니다. 의사들은 모두 입을 모아 말씀했습니다. 이 연세에 이 정도의 건강을 유지하는 것은 정말 드문 일입니다. 고영수님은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약을 먹지 말고 자연을 먹어야지. 김노진 선생님은 고영수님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자연과 함께 살아온 몸의 증거라네. 이 세 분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억지로 기운을 끌어올리는 것이 아니라 자연이 주는 작은 힘을 매일매일 쌓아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장수의 비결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김노진 선생님은 마지막으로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바꿔야 할 건 약을 찾는 마음이 아니라네. 우리는 자연을 찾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네. 그러면 이제 여러분과 함께 우리가 보약 대신 선택해야 할 노년의 장수식품 다섯 가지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변화 하나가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기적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김노진 선생님께서는 조심스레 손에 쥐고 계시던 작은 상자에서 검은 콩 한 줌을 꺼내셨습니다. 자네, 이 작은 콩알 하나에 어떤 힘이 담겨 있는지 아는가? 선생님의 눈빛은 어린아이처럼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검은 콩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네. 노년의 몸을 살리고 새롭게 태어나게 하는 자연의 보석이지. 첫 번째로 검은 콩은 신장의 보약이라고 불릴 만큼 특히 신장 기능을 보호하고 강화하는 데 뛰어난 식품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미국 국립보건원 엔아이에이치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검은 콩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안토시아닌 성분은 노화로 인한 신장 손상을 예방하고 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당 조절에도 뛰어난 효과를 보입니다. 칠십 대 이상 고령자의 경우 혈당과 혈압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장수의 핵심인데 검은 콩은 이 두 가지 모두를 자연스럽게 돕는 최고의 식품입니다. 김노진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하루도 빠짐없이 검은 콩을 한 줌 먹는다네. 그게 내 신장이 팔십 세까지도 건강한 비결이지. 그러면 검은 콩을 드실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검은 콩을 깨끗이 씻어 하룻밤 물에 불린 다음 프라이팬에 약한 불로 천천히 볶아두었다가 매일 아침 한 줌씩 드시면 됩니다. 소금이나 기름을 첨가하지 않고 오로지 자연 그대로 섭취합니다. 이렇게 먹으면 소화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신장과 혈관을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검은 콩은 삶아서 샐러드에 넣어 드시거나 죽을 쑤어 드셔도 좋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매일매일 꾸준히 드시는 것입니다. 검은 콩은 단기간에 기적을 일으키는 약이 아니라 매일 조금씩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자연의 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표고버섯입니다. 선생님께서는 검은 콩 다음으로 표고버섯을 집어 드셨습니다. 이 작은 버섯 하나에도 놀라운 힘이 숨겨져 있다네. 표고버섯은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최고의 면역 강화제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하버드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표고버섯에 들어있는 렌티난 성분은 인체 면역세포의 활성도를 오십 퍼센트 이상 높이는 효과가 있으며 특히 바이러스성 질환과 암세포의 억제에 뛰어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우리의 나이가 들수록 면역력은 급격히 저하됩니다. 그 결과 작은 감기에도 큰 병이 될 수 있고 몸이 스스로 회복하는 속도도 느려집니다. 이때 표고버섯은 우리 몸의 자연 치유력을 강화하는 소중한 역할을 해줍니다. 뿐만 아니라 표고버섯은 혈압을 낮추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김노진 선생님은 매일 저녁 식사에 표고버섯을 넣은 국이나 볶음을 꼭 드신다고 합니다. 매일 조금씩 먹다 보면 감기도 멀리하고 몸이 가벼워진다네. 표고버섯을 섭취할 때는 되도록이면 자연 건조한 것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햇빛에 말린 표고버섯은 비타민 디 함량이 십 배 이상 높아져 노년층의 골다공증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표고버섯을 물에 불려 국물로 끓이거나 볶음 요리에 가볍게 추가하여 드시면 쉽고 맛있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표고버섯은 부드러운 맛과 향을 가지고 있어 어떤 요리에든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매일 조금씩 드셔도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연어입니다. 선생님은 상자에서 반짝이는 주황빛의 연어 사진을 꺼내 보이셨습니다. 말하자면 이 연어는 바다가 준 최고의 선물이지. 연어는 고령자에게 가장 이상적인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단백질은 근육 유지에 필수적이지만 노년기에는 소화기능 저하로 인해 단백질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그런데 연어는 소화가 매우 잘 되는 고단백 식품이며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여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미국 심장학회 에이에이치에이의 발표에 따르면 오메가삼 섭취가 많은 고령자는 심혈관 질환 위험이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며 인지기능 저하 역시 늦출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노진 선생님은 이렇게 덧붙이셨습니다. 나는 일주일에 두 번 연어를 꼭 먹는다네. 그 덕에 아직도 기억력이 또렷하고 혈압도 안정적이지. 연어를 드실 때는 가급적 소금에 절이지 않은 생연어를 선택하여 구워 드시거나 찜으로 익혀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양념을 최소화하여 재료 본연의 맛을 살리고 소화를 방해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혹은 연어를 얇게 썰어 샐러드에 곁들이거나 구운 연어를 고구마와 함께 드시면 단백질과 섬유질을 함께 보충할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 이렇게 검은콩과 표고버섯, 그리고 연어, 이 세 가지는 칠십 대 이후의 몸을 자연스럽게 살리는 노인 장수 삼 대 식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약이나 보충제 없이 매일 식탁 위에 자연스럽게 올려놓기만 해도 몸은 서서히 그러나 분명하게 달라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김노진 선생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여복의 자연은 조급해하지 않지. 그러나 반드시 변화를 일으킨다네. 김노진 선생님은 조심스레 상자 속을 뒤적이시더니 바로 네 번째 식품을 꺼내 보이셨습니다. 그것은 따스한 햇살을 닮은 황금빛 고구마였습니다. 이 고구마야말로 진정한 자연의 선물이라네. 고구마는 옛날부터 약이 되는 음식으로 많이 알려져 왔습니다. 특히 노년층에게는 고구마가 가진 부드러운 에너지가 큰 힘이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영국 영양학회 비엔에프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고구마는 식이섬유, 베타카로틴, 비타민씨, 칼륨이 풍부하여 노화로 약해진 심혈관계와 소화기관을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고령자의 경우 소화기능 저하로 변비나 위장장애를 겪기 쉬운데 고구마의 부드러운 식이섬유는 장운동을 촉진하고 소화를 돕습니다. 뿐만 아니라 베타카로틴은 몸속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되어 노년기 눈 건강을 지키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김노진 선생님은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고구마를 약처럼 먹는다네. 아침에 삶은 고구마 하나. 그것이 나를 하루 종일 지탱해주지. 보통 고구마를 드실 때 가장 좋은 방법은 껍질째 찌거나 구워서 먹는 것입니다. 특히 껍질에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니 되도록 깨끗이 씻은 후 껍질과 함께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너무 많이 먹으면 혈당이 오를 수 있으니 하루에 중간 크기 하나 정도가 적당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아몬드입니다. 선생님은 마지막으로 작은 병을 들어 보이셨습니다. 그 안에는 탐스럽게 윤이 나는 아몬드가 가득 들어 있었죠. 이 작은 견과류가 사실은 수십 가지의 약보다 낫다네. 아몬드는 노년기에 반드시 필요한 건강지킴이입니다. 특히 심장 건강과 뼈 건강, 그리고 두뇌 건강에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미국 임상영양학회 에이제이엔의 연구에 따르면 매일 이십 그램에서 삼십 그램의 아몬드를 섭취한 고령자 그룹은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 감소하고 기억력과 인지기능 점수가 유의미하게 향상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몬드에는 비타민 E가 풍부하여 노화로 인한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마그네슘이 풍부하여 심장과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칼슘 함량도 높아 노년기 골다공증 예방에도 큰 역할을 한답니다. 김노진 선생님은 이렇게 조언하셨습니다. 견과류는 자연이 만들어준 종합 비타민이라네. 그러니 약통 대신 작은 병에 아몬드를 담아서 다니게. 아몬드를 드실 때에는 가급적 소금이나 설탕이 첨가되지 않은 생아몬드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이십 그램에서 삼십 그램으로 대략 스무 알 정도면 충분합니다.
간식처럼 꾸준히 드시게 되면 혈관과 뼈, 그리고 두뇌까지 동시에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검은콩과 표고버섯, 연어, 고구마, 그리고 아몬드까지 이 다섯 가지가 김노진 선생님이 평생의 경험을 통해 터득하신 진짜 노년의 장수식품입니다. 선생님은 조용히 말씀을 맺으셨습니다. 자네, 인생을 길게 살고 싶나? 그러면 몸을 억지로 끌어올리려고 하지 말게. 자연의 리듬에 맞춰 천천히 조심스럽게 살아가게. 그러면 몸도 마음도 스스로 힘을 내게 될 것이네. 이 말씀을 들으며 저는 문득 찰스 다윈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변화에 적응하는 자가 살아남는다. 노년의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젊었을 때의 방법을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나이에 맞게 몸의 변화를 인정하고 자연에 맞추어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지혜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런 말도 있습니다. 나무를 심기에 가장 좋은 때는 이십 년 전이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좋은 때는 바로 지금이다. 지금 이 순간이 우리 삶을 바꿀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매일 아침 검은콩 한 줌을 드시고 저녁마다 표고버섯을 넣은 국을 끓이세요. 일주일에 두 번 연어를 구워 드시고 간식으로 아몬드를 챙기세요. 그리고 때때로 삶은 고구마 하나로 아침을 시작하세요. 어쩌면 처음에는 별다른 변화가 느껴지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몇 주, 몇 달이 지나면 여러분의 몸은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새로운 생명력을 드러내기 시작할 것입니다. 김노진 선생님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당부하셨습니다. 건강은 외부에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네. 건강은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이라네. 저 또한 오늘 여러분께 진심으로 말씀드립니다. 보약 대신 자연을 드십시오. 억지로 기운을 끌어올리려 하지 말고 조금 느려도 괜찮으니 자연과 함께 걷는 길을 선택하십시오. 인생스쿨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인생 여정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작은 실천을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오늘이 내일을 바꾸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